어, 그게 이제 마진율이 아까 말씀드린 오십, 육십 퍼센트 이상 나온다는 게 재료비가 그렇게 비중이 크진 않은 거죠.
아. 그럼 재료비가 뭐 한 만약에 십오만 원이라고 치면 재료비가 한 칠만 원?
<laughs> 네. 어, 원래 이렇게 투명하게 다 공개하는 거.
아, 당연하죠.
<laughs> 한 시...
그래야지 이제 시, 시청자분들이 아, 그 정도 남는구나라고 하, 하니까.
<laughs> 네, 한 십삼만 원짜리다 그러면 정말 마진율이 큰 거는 재료비가 한 이만 원 정도 들어가는 것도 있고요.
네. <gasps> 네, 오늘은 아주 특별한 분을 모셨습니다. 자영업으로 시작을 하셔가지고, 물론 이제 회사 생활할 때는 월급 백팔십만 원 받으시다가 진짜 작은 자영업 장사죠.
그쵸. 네.
장사하시다가 월 일억, 그냥 뭐 따라만 했는데 월 일억 됐다.
<laughs>
그리고 뭐 마진이 육십 퍼센트 장사를 지금은, 이제는 장사가 아니죠, 사업인데 어쨌든 마진이 육십 퍼센트가 넘는 장사를 시작으로 사업을 하고 계시는 나혜선 대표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제가 조금 자극적으로 소개를 시켜드리긴 했는데, 아니 근데 뭐 거짓말은 아니니까.
네. <laughs>
근데 요즘 워낙 이런 말이 많아서 이런 거 얘기하면 에이, 저것도 또 구라치네 이런 얘기들 많이 하시거든요.
음, 음. <laughs> 네.
근데 이건 저는 이제 대표님 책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었으니까 거짓말이 아닌 걸 아는데, 월급 백팔십만 원 무슨 일 하면서 받으셨던 거예요?
네. 네. 어, 그때는 패션 회사에서 브이엠디를 했었고요.
음.
좀 까마득해요. 근데 십 년 정도 전이라서.
아, 그 정도면은 백팔십만 원 맞네요.
<laughs> 네. 최저임금이 한 그 정도 됐었어요. 네.
근데 그거 하시다가 장사를 하시게 된 계기가 있어요.
네. 어, 뭐 비슷하지 않을까요? 모든 직장인이 그렇듯이 약간 이제 이걸로 언제까지 먹고 살 수 있을까?
음.
약간 이런 고민. 그리고 왕복 출퇴근도 거의 한 세 시간 정도 걸리고 몸도 너무 힘들고 하니까 할머니 돼서도 좀 할 수 있는 일을 하고 싶다 이런 생각으로 기술을 배워야겠다 그런 생각이 처음에 들었고, 그래서 처음에는 사실 지금 하고 있는 건 이제 리부케라는 거지만 그때는 그냥 꽃집이었어요.
음. 네. 아. 음.
꽃집.
근데 꽃집 장사를 하시다가 지금은 어쨌든 장사의 개념을 벗어나서 약간 사업으로 하시잖아요.
음.
월 일억을 지금 한다는 게.
아, 예. 그때 사업이라고는 하지만 아직 시스템이 막 이렇게 사업처럼 거창하게 잡혀있는 건 아니어서 제가 사업이라고 할 수 있을까?
음. 음. 네. 음.
좀 겸손해지네요.
아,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사업일 수밖에 없는 게 그 장사로 벌어들이는 수익을 이미 많이 뛰어넘으셨고 상단이 조금 이미 없어진 느낌으로 수익을 얻고 계시니까 사업의 개념으로 봐도 무방하지 않을까 싶어요.
<laughs> 네. 네. 음. 음. 네. 아. 네. 아, 감사합니다.
예전에 그 꽃집 하실 때는 매장 하나에서 어쨌든 뭔가 창출을 하신 건데 지금은 뭐 강의도 하시고 작가로도 지금 활동하고 계시고 여러 가지 뭐 또 협회도 만드셔가지고 자격증 발급도 해주시고, 그러니까 이게 장사는 아니죠.
<laughs> 네. 네. 아, 그쵸, 그쵸. 네. 음. 나 협회도 운영하고 있어요. <laughs>
그럼 오늘 좀 본격적으로 그 장사를 하시다가 사업가가 되고 싶으신 분들, 아니면 또 장사에서 소득의 한계를 좀 더 뛰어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한 어떤 이야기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게 혼자 하잖아요.
네. 음. 네. 음. 음.
보통 장사는 하더라도 직원이 한두 명 있거나 많아봐야 대여섯 명 뭐 이 정도로 장사를 하는데, 혼자 무언가 좀 책임도 다 져야 되고 결정도 다 혼자 해야 되고 그런 어떤 힘든 시절, 그 힘든 시절 어떻게 좀 이겨내셨어요?
그쵸, 그쵸. 음. 네. 네. 음, 예전에는 이제 어떤 결정을 하기에 앞서서 뭐 이게 맞을까? 뭐 혹시 틀리면 어떡하지?
음.
이런 걱정을 저도 많이 했었는데 한 육 년 정도 이제 운영을 하다 보니까 애초에 어차피 완벽한 결정은 없다 이런 거를 좀 이제 깨달았어요.
네. 음.
그래서 좀 선택을 할 때에도 그 속도보다는 내가 가고자 하는 이 방향이 맞나? 그런 거를 좀 많이 생각하면서 결정을 하려고 하고요. 그리고 이 결정이 이제 확신이 없더라도 어차피 실행을 해봐야 맞는지 틀린지를 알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앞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에 좀 맞는 결정이다 하면 일단 해봐요. 만약에 뭐 틀렸다 하더라도 후회하기보다는 이제 왜 틀렸는지를 좀 생각을 해가지고 최대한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으려고 또 노력을 하고 있죠.
방향이라고 하니까 조금 이제 두루뭉실한 느낌은 있는데 하나의 좀 사례가 있으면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제가 이제 판매만 하다가 판매와 교육을 병행하고 이제 최근에는 교육을 메인으로 하고 있었는데 이제 교육을 또 메인으로 하다 보니 판매가 다시 또 이렇게 약간 해야 되나 약간 이런 또 생각이 드는 거예요.
네. 음. 음.
예전처럼 막 이렇게 활발하게.
네.
근데 판매를 지금은 또 주문 제작으로 하는 게 아니라 브랜드를 런칭해서 공장에서 이렇게 만들어서 대량 납품을 하는 식으로 만들어 볼까? 이렇게 막 고민을 했었어요. 그래서 실제로 브랜드를 런칭하려고 막 준비를 시작하려던 찰나에 내가 이게 진짜 하고 싶어서 하는 게 맞나?
음.
아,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브랜드를 운영하는 걸 보고 어, 나도 저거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싶어서 하는 건가?
아. 음.
정체성의 혼란이 엄청 오더라고요.
그때 방향성에 대한 고민도 같이 오셨구나.
엄청 많이 했죠, 엄청. 예. 그래서 그때 이제 막 흔들리다가 제가 결국에는 아, 나는 누군가를 가르치고 그 사람이 이제 성장하는 모습을 볼 때 제일 성취감을 느끼고 이 일을 하길 잘했다는 걸 느끼는 사람인데 내가 왜 갑자기 이거를 하려고 했지라는 이제 정신이 번쩍 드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아, 나는 그럼 이제 교육을 조금 더 확장하는 방향으로 가는 게 맞겠다. 요렇게 이제 마음을 먹었었어요.
방향이 엄청 중요한 부분이네요. 그 얘기를 들어보니까.
맞아요. 네.
근데 제가 얼마 전에 책을 읽으면서 느꼈던 게 비행기도 같은 개념으로 인천에서 이제 런던 히드로 공항을 가야 되는데 출발할 때 일 도가 틀어지면은 런던 히드로에 도착하는 게 아니고 벨기에나 프랑스 북부에 도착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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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진짜요?
백십일 킬로미터 갈 때마다 일 점 팔 킬로미터가 차이 난다고 하더라고요.
네.
근데 우리는 사실 어떻게 보면 백십일 킬로미터를 가는 게 아니고 인생이 거의 한 팔십 세까지니까 장사를 하더라도 방향이 엄청 중요하구나라는 걸 좀 느끼는데, 그러면은 그 방향이 좀 잘못됐다라고 느꼈던 부분이 내 스스로의 정체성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셨는데 지금도 그런 고민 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어. 네. 예, 예. 그쵸. 맞아요, 맞아요. 음.
내가 지금 장사 지금 하고 있는데 뭐 음식 장사, 뭐 카페 하고 있는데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 게 맞나?
네. 네.
이 방향이 맞나?
음, 음.
이런 고민 하신 분들은 어떻게 좀 자가 점검을 좀 해볼 수 있을까요?
근데 저는 그때 당시에 뭐 점검이라고 하면 뭔가 이렇게 체크리스트가 있고 이랬던 건 아니고요.
네.
저 스스로 제가 잘하고 제가 제일 좋아하던 순간이 언젠지를 좀 많이 생각했거든요.
음. 음.
근데 확실히 그 고객들을 당연히 이제 일반 제품을 구매하는 고객들을 만날 때도 물론 행복했지만 제가 진짜 살아있는 걸 느끼는 건 그런 건 아니었어요. 저는 이제 교육할 때 그런 걸 좀 많이 느꼈어서 제가 제일 행복했던 순간이 언젠지 좀 근본적인 질문을 저한테 많이 던졌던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 이제 장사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자가 점검을 해봤는데 내가 지금 장사하고 있는 게 약간 내가 원하는 방향이 아닌 것 같아.
음. 음. 음.
그럼 이게 방향을 틀어야 되는데 어디로 틀어야 될지 모르잖아요.
네.
그걸 어떻게 할 수 있죠?
아, 근데 이게 좀 그 제가 아는 분 중에도 조금 안타까운 이제 사례는 내가 이게 아닌 것 같아.
이제 바로 그냥 하던 걸 접어버리고 다른 걸로 시작하던 분이 있었어요.
네.
근데 사실 이거는 제가 책에도 잠깐 내용을 담았지만 이렇게 방향성을 바꿀 때 그냥 갑자기 하던 걸 확 접어버리고 다른 걸 해버리면 어쨌든 기존 고객들이 있을 건데 이 고객들은 갑자기 어 뭐지?
음. 음. 그
이렇게 당황할 수밖에 없잖아요.
음.
근데 만약에 이제 유사 카테고리로 좀 아이템을 조금 바꾼다던가 하는 거라면은 기존에 하고 있던 거는 유지를 하고 그리고 요거를 이제 조금씩 곁들여서 확장을 처음엔 해서 병행을 하다가 요 이제 바꾸려고 하는 아이템이 어느 정도 반응이 올라온다 하면 기존 거를 좀 정리하는 방향으로 가는 게 낫지 않을까.
음. 음. 음.
왜냐하면 제가 그렇게 했었거든요.
아. 어떤 식으로 하셨어요?
저도 이제 생화꽃집을 하다가 요것만 하긴 좀 힘드니까 이제 리부케라는 걸 배워서 같이 했던 건데.
음.
네.
근데 여기서 아까 이제 계속 리부케, 리부케가 나오는데 아마 이거 보시는 분들 중에 리부케를 아시는 분들은 제가 봤을 때 일 퍼센트 미만이라고 봅니다.
아, 네네네. 아, 그쵸. <laughs> 네, 그럴 것 같아요.
저도 리부케가 뭔지 모르겠어요.
네.
리부케가 뭐죠?
아, 리부케는 그냥 말 그대로 리부케, 부케를 다시 만든다는 뜻인데 이제 결혼식에서 사용했던 부케나 촬영할 때 사용했던 부케를 저한테 이제 갖고 오시면은 이거를 생화 형태랑 똑같이 말려요.
음. 네.
말린 다음에 그 드라이 플라워를 가지고 이제 다양한 아이템으로 오브제로 다시 만들어 드리는 거.
어. 어, 근데 아까 전에 이제 리부케 사업으로 어쨌든 잘 되셔가지고 교육도 하시고 여러 가지 하신 건데 지금 들어보니까 부케를 가지고 하는 거면은 사람으로 따지면 인생에 한 번, 요즘 아무리 뭐 결혼이 많다고 하더라도 결혼, 에, 재혼하더라도 인생에 거의 한두 번인데 그 수요가 많나요?
음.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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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laughs> 재혼을 하더라도. <laughs> 네. 네. 어, 보통 그 질문을 제일 많이 받는데 네, 제가 강의를 할 때도 이게 진짜 팔리긴 하냐 이런 질문을 많이 받는데 그 제가 이제 이 시장에서 거의 육 년 정도 이제 하다 보니까 느끼는 거는 결혼을 진짜 안 하는 게 맞나 싶을 정도로 일단 성수기 되면 주문이 전국 공방에 엄청나게 몰리고요.
네. 음. 음.
그리고 제가 또 느끼는 건 예전이랑 이 결혼 문화 자체가 되게 많이 달라졌어요.
아. 음.
왜냐하면 예전에는 이런 아이템을 보고 저런 거를 왜 사냐 도대체 막 예쁜 쓰레기다 이런 반응들이 되게 많았는데 요즘에는 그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한 번뿐인데 간직하고 싶어.
아. 네. 음.
또 나는 내가 나중에 친구한테 선물을 받고 싶으니까 내가 먼저 해줘야지 이런 마음이 생길 정도로 실제로 웨딩 카페의 반응들이 이렇게 많이 바뀌었어요.
음. 아. 저도 생각해보니까 저도 부케가 지금 다 뭐 어디 쓰레기통에 들어가, 들어가 있겠죠.
네. 그죠? <laughs> 네.
그걸 많이 간직했었으면 훨씬 더 좋았을 텐데 요즘에 그 식당이 마진도 되게 낮고 경쟁률도 되게 세고 한데 사업하는 입장에서 식당 비즈니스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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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식당 하시는 분들이 보면 <laughs> 욕 먹는 거 아니에요?
<laughs> 네, 네.
네.
아니요, 이제 예비 창업자, 예비 창업자분들도 있을 거잖아요.
<laughs> 네. 네네네.
뭐 이제 가정주부였는데 어 이제 애들도 키워놓고 카페를 한번 해볼까?
네. <laughs> 네.
이런 분들도 꽤 많아가지고.
어, 그냥 개인적인 생각을 말하면 요즘 워낙 또 경기가 어려우니까 그 식당처럼 뭔가 초기 투자 비용이 엄청 크고 그리고 또 마진은 상대적으로 낮은 이런 비즈니스는 예전에 비하면 좀 버티기가 어려운 구조가 많이 되지 않았나, 그런 시대가 또 되지 않았나라고 좀 생각을 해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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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네.
교육을 몇 년 하면서 느낀 건 요즘 지식사업이란 말이 있잖아요.
네.
그 내가 가진 이런 기술이나 경험을 콘텐츠로 전환을 하면 온라인화 시키기도 되게 쉽고 또 초기 투자 비용도 되게 적어서 누구나라고 하면 사실 거짓말이지만 본인과 경험이나 기술이 있는 분이라면 좀 진입하기가 훨씬 쉽지 않나 예전보다.
음. 음.
그래서 그런 자기가 갖고 있는 이런 자원을 어떻게 좀 다듬고 사업화 시키는지가 요즘엔 좀 핵심인 것 같아요. 네.
근데 진짜 자영업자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면은 혹할 것 같거든요.
네. 네.
왜냐하면 당장에 그냥 장사만 하고 있는데 이걸 콘텐츠화 해가지고 사업화할 수 있고 뭐 교육 같은 걸로 연결시킬 수 있다고 하면은 굉장히 좀 솔깃할 것 같은데 무언가 두루뭉술한 느낌은 있거든요.
<laughs> 네. 맞아요. 음. 음. 음.
대표님 같은 경우는 어떤 식으로 접목을 시켰어요?
저는 일단 리브켓 기술은 제가 갖고 있었으니까.
기술을 배우셨어.
그렇죠.
그쵸? 예, 예.
배웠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걸 팔아야 또 숙련도가 쌓이니까 열심히 팔았어요.
음.
몇 년 동안 계속 판매만 하다가 이제 어느 시점이 되니까 숙련도가 쌓이니까 어 이거 나 누구한테 가르칠 수 있을 것 같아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그렇게 해서 이제 가르치는 일반 작은 공방들처럼 가르치는 수업을 했었는데 제가 지금 수업은 파는 법도 같이 알려주거든요.
음.
네, 그 수업을 이제 하게 된 이유가 이 시장에 아무도 파는 법을 알려주지 않는 거예요.
아.
이게 기술만 배운다고 팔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음.
근데 왜 기술만 알려주지 다들? 해서 나는 그러면은 파는 법도 같이 알려줘야겠다. 그래서 이제 마케팅을 접목해서 같이 알려주기 시작했죠.
아, 근데 여기서 포인트가 파는 법을 알려주려면 내가 잘 팔았어 봐야지 알려줄 수 있는 거잖아요.
네. 네. 그, 그렇죠, 그렇죠. <laughs>
그럼 어쨌든 장사는 어느 정도 좀 잘 해야 그것까지 좀 접목을 할 수 있겠네요.
그거는 그렇죠, 사실. 본인이 못 파는데 알려주면 그건 조금 좀 사기라고 <laughs> 하지 않을까, 요즘 세상에는.
음. 아. 그 책을 읽다 보니까 저는 이 키워드가 굉장히 좀 머리에 빡 들어왔는데 피존 트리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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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이게 약간 처음 듣는 키워드예요.
네.
피존 트리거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시면 많은 분들이 좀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네. 저도 그게 되게 재미있는 사소한 한마디에서 시작이 된 건데 제가 예전에 매장에서 수업을 진행하고 있었어요.
네네. 네.
근데 어떤 남성분이 고개를 빼꼼 내밀고 정말 갑자기 피존 안 필요하세요?
음. 네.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갑자기 피존을? 아, 그렇게 팔고 다니시는 분 계시는구나.
<laughs> 그쵸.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뭐 행사 끝나고 남은 거를 저렴하게 드린다 이렇게 얘기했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그 앞에 피존 안 필요하세요가 너무 어이가 없고 너무 황당해가지고 저도 그게 뇌리에 박혔었어요.
음. 음.
그러면서 이때부터는 좀 상상인데 만약에 그 사람이 막 삼백만 구독자의 엄청 유명한 인플루언서였다면 어땠을까? 그러면은 내가 그 사람이 이상한 사람이 아니라 나한테 되게 필요한 사람이라고 느끼면서 이제 그 사람 유튜브에 들어가서 필요한 정보들을 찾아보고 뭐 판매하는 뭐 주방용품이 있다 그러면 한번 사보고 그러지 않았을까?
음. 그렇겠죠. 음. 음. 음.
그런 상상을 시작으로 고객이 이제 브랜드를 좀 발견하고 또 제품을 구매하고 팬이 되는 이런 과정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기 시작한 거죠.
음. 음. 아니, 안 그래도 대표님 유튜브 들어가 보니까 뭐 인스타그램 관련 콘텐츠도 있고 스레드도 있는 것 같고 유튜브도 있는 것 같고 뭐 수익에 대한 이야기도 있고 뭐 교육에 대한 이야기 굉장히 다양한 콘텐츠를 많이 다루셨던데 시간이 부족하진 않으세요?
네. 아, 네, 네, <laughs> 맞아요. 네. 네. 네.
음.
아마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것 같은데 혼자 일하면은 막 제작도 혼자 해야 되고 뭐 마케팅, 그다음 고객 응대, 뭐 포장, 배송까지 다 혼자 하거든요.
네. 음. 음. 음.
근데 그렇게 하니까 처음에는 열정이 있어서 괜찮은데 시간이 지나면은 이제 저도 나이를 먹고 하니 점점 힘에 부쳐요, 이게.
음. 음.
그래서 제가 제일 먼저 했던 거는 이거를 좀 루틴화를 시켜야겠다. 그래서 아침, 점심, 저녁 또는 뭐 오전, 오후로 이날 해야 될 일을 전날이나 뭐 당일 출근 전에 미리 싹 정리를 해요.
음.
근데 그 안에서도 이제 우선순위를 좀 세우죠. 또 저의 제일 큰 문제가 제가 다 해야 직성이 풀린다.
네.
절대 일을 맡기지 못했어요. 그래서 제가 다 하다 보니 또 너무 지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그때 제가 뭘 했냐면 노트를 펼쳐놓고 이제 제가 꼭 해야 될 일이랑 위임이 가능할 일을 나눠서 이제 한번 적어봤어요.
음. 음.
일정 부분 외주를 맡기기 시작했죠. 그래서 이제 시간이 좀 남는 거는 진짜 중요한 일에 이제 투자를 좀 하고.
자영업자분들은 위임을 한다는 것 자체가 거의 뭐 죄악시한다고 봐도 될 정도로, 예, 그래서 혼자 거의 다 대부분 하시거나 뭐 하더라도 뭐 알바한테 그냥 아주 단순한 것만 맡기는 정도로만 하는데, 그런 마인드를 가지기 위해서 무언가 해야 될 게 있을까요?
<laughs> 맞아요. <laughs> 네. 좀 속이 터지고 그러죠. 네. 맞아요. 음, 음, 음. 맞아요. 아주 특별히 뭔가를 한 건 아니고 이거는 학습을 통해 저도 이제 좀 단련이 된 것 같은데 어차피 나처럼 할 사람은 없구나.
음. 학습. 네.
예, 이거를 이제 몇 번 맡겨보고 이제 깨달은 거죠.
음.
그래서 어느 정도 수준만 되면 마음을 좀 내려놓는 게 필요하겠다.
음.
<laughs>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일 인 기업가 형태로 사업을 운영하고 계신 거고, 어쨌든 뭐 월급 백팔십만 원에서 장사하시다가 지금 뭐 이제 월 일억 정도까지 막 늘려오셨는데, 월 일억이 순이익이죠.
네, 맞아요. 음. 매출이에요.
아, 매출.
네.
근데 뭐 교육까지 겹쳐 있으니까 마진이 엄청 오십 퍼센트 이상이 되겠네요.
네. 뭐 그쵸. 마진은 높은 편이죠.
돈 잘 버시네요.
아니, 아닙니다. <laughs> 아니.
<laughs> 어떨 때 그런 거 느끼세요? 저는 그거 항상 물어보거든요.
<laughs> 네.
어떨 때 어? 나 그래도 좀 예전보다 너무 훨씬 괜찮아졌네.
아, 근데 제 주변에 너무 이렇게 저 높이 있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제가 진짜 명함을 못 내밀겠는데 그냥 그럴 때 뭐 사고 싶은 게 있을 때 가격을 크게 안 본다?
음. 음. 네. 음. 음. 그럼 세시네요.
아, 근데 명품을 사진 않아요.
아니 보통은, 보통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먹고 싶은 게 있는데 예전에는 가격표 보고 먹었는데 예전에는 뭐 이만 원 선에서 먹었는데 요즘은 육, 칠만 원짜리도 그냥 가격표 안 보고 주문한다 요 정도인데, 그래서 아까 그 가방이 아, 가, <laughs> 네.
명 <laughs> 아, 참. <laughs> 얘기를 잘못한 것 같아요. <laughs> 네. 편집되나요? <laughs> 아니, 제가 근데 명품은 일 년에 한 번 살까 말까 제가 그런 사치는 잘 안 합니다. 오해하실까 봐.
아니, 아니요. 어쨌든 뭐 근데 뭐 그거는 뭐 본인의 소득이니까 저는 뭐 flex하고 하는 것도 저는 좋다고 생각하는 입장이라서.
<laughs> 네. 네. 갑자기 땀나네요.
음.
네.
<laughs> 근데 이렇게 성장하기까지 지금 또 책까지 쓰셨잖아요.
<laughs> 네.
이번에 쓴 책 이름이 뭐죠, 제목이?
작은 공방 큰 비즈니스가 되다.
음. 그러니까 작은 공방으로 시작하셨고 그게 큰 비즈니스가 돼서 지금 어쨌든 그런 이야기들까지 해주시고 계신데, 핵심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음. 네. 네.
좀 두루뭉실하겠지만 그래도 지금 돌이켜보니까 이런 거였던 것 같아요 라고 하는 게 좀 전달할 수 있는 게 있을까요?
아.
저는 사실 뭐 제가 꽃집을 했지만 제가 꽃을 잘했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객관적으로.
예. 아, 그래요?
네, 저는 되게 똥손이었어요, 원래. 이렇게 말하면 아무도 믿지 않는데 지금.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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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근데 제가 좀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거는 저의 강점은 두 가지였던 것 같아요. 하나는 성실한 거랑, 네, 하나는 꾸준한 거.
예. 아, 너무 진부한데요.
이 어, 어 근데 진부해도 어쩔 수 없어.
<laughs> 성실하고 꾸준해야 된다.
<laughs> 네. 왜냐면 이 두 개밖에 없었어요, 저에게는. 네.
아, 산 증인이시니까. 음, 음, 음.
성실해야 실행력도 나오는 거잖아요. 성실하지 않으면 실행도 없는 거고, 그리고 이거를 뭐 실행을 한다고 해서 꾸준히 갖고 가지 못하면은 흐지부지 되니까 저는 이 두 개로 사실 육 년 동안 제가 살아남은 게 아닌가.
음, 그쵸. 그렇 음. 음. 음.
<laughs>
지금도 약간 리부케로 사업을 하실 분들이 있다면 괜찮은 시장이라고 보세요?
네. 네. 어, 근데 지금도 꾸준히 저는 강의를 하고 있지만 꾸준히 관심 갖고 이제 찾아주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기술이 좋은 점은 뭐냐면 이거를 배워서 제가 아까 부케를 뭐 말린다고 했잖아요.
네. 음. 네.
근데 사실 부케만이 아니라 선물 받은 꽃다발도 되고, 요즘에 그 아이돌 시장, 팬덤 시장에 가보면 역조공 꽃다발이라고 연예인이 팬들한테 선물을 막 해줘요, 꽃다발을.
아.
네, 그럼 그런 걸로 이제 오브제를 또 만들 수도 있고, 아니면 임신이나 뭐 출산 선물도 만들 수 있고 해가지고 결국 기술이잖아요.
아, 그래요? 음. 음.
그래서 이걸 배워놓으면 되게 다양한 시장에 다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뭐 꽃을 선물 받았어요.
네.
그래서 이제 가져다 주면서 이거 리부케 하고 싶습니다 라고 하면 그 금액이 한 어느 정도나 돼요?
네.
음.
금액은 아이템마다 되게 다른데 평균 객단가는 한 십만 원 중후반? 부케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부케 기준.
네.
그럼 재료비가 들어갈 거잖아요. 그 뭐 이렇게 뭐 처리하려면 그 재료비가 한 어느 정도 들어가요?
네. 네네네. 어, 그게 이제 마진율이 아까 말씀드린 오십, 육십 퍼센트 이상 나온다는 게 재료비가 그렇게 비중이 크진 않은 거죠.
아. 그럼 재료비가 뭐 한 만약에 십오만 원이라고 치면 재료비가 한 칠만 원?
<laughs> 네. 어, 원래 이렇게 투명하게 다 공개하는 거.
아, 당연하죠.
<laughs> 한 시, <laughs> 네, 한 십삼만 원짜리다 그러면 정말 마진율이 큰 거는 재료비가 한 이만 원 정도 들어가는 것도 있고요.
그래야지 이제 시, 시청자분들이 아, 그 정도 남는구나라고 하, 하니까. 네. 헉! 그럼 나머지는 내 노동력으로.
노동이죠. 수공예니까.
아.
제가 보니까 한국이 이 수공예 손기술에 대한 거를 좀 많이 안 쳐주는 거고요.
음.
미국 쪽으로 가면은 같은 아이템이 물론 지디피가 다르긴 하지만 같은 아이템이 거의 네다섯 배의 금액에 판매가 돼요.
음. 안 그래도 책에도 보니까 그 미국에 강의를 하러 가셨잖아요.
아, 네. 아, 네네네.
그게 어떻게 가능했는지도 자세하게 나와 있진 않더라고요.
아. 제가 해외 출강을 너무 가고 싶었어요. 제가 해외 여행도 막 옛날에 많이 다니고 하다 보니까 해외에서 내가 좋아하는 일로 수업을 하고 싶다는 꿈이 너무 컸거든요.
아, 약간 드림이 있었구나.
네, 드림이 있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dream come true를 이제 하기 위해서 어떤 분을 처음에 찾았었냐면 업종은 달라요.
예. 음.
근데 수공예 쪽인데 그분도 해외 출강을 거의 십 년 동안 한 해도 쉬지 않고 거의 전 세계를 다니신 분이 있어요. 근데 그분을 제가 어떻게 알게 됐냐면 또 찾아봤어요.
와.
해외 출강이 너무 가고 싶으니까 뭔가 이런 거 알려주는 사람 없나, 어떻게 가는지.
음.
그래서 그분한테 정말 이만큼 장문의 디엠을 보냈어요.
음. 음.
그분이 파는 전자책도 바로 사서 읽어보고 제가 정말 너무 가고 싶은데 하면서 대표님 만나서 꼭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다 하면서 엄청 장문으로 이제 보냈어요.
음. 음, 음.
근데 마침 다행히 그분이 저를 또 알고 계시더라고요.
오.
저한테는 또 인스타그램 마케팅이 또 자기는 궁금했대요.
네.
그래서 이제 만났죠. 근데 만났는데 그분이 해외 출강을 가려면 저는 한국에서만 수업을 했으니까 시장에서 먹힐 아이템이 있어야 된다는 말을 해주셨어요.
네.
아, 내가 아무런 준비 없이 그냥 지금 해외만 가고 싶어 했구나.
음. 음.
그때부터 이제 그런 그 레퍼런스 조사도 하고 하면서 이제 수업을 또 만들고 거기에 맞는, 그리고 나서 이제 그분이 제가 이렇게 열심히 하는 걸 옆에서 봤잖아요.
음.
본인 수강생 중에 샌프란시스코에 있는 분이 있으니 한번 연결을 해줘 보겠다.
아. 음.
이제 그 다음부터는 또 제가 제안서를 작성해가지고 <laughs> 피피티를 하고, 예, 네, 그쵸.
아, 이게 쉬운 게 아니구나.
쉽게 따낸 건 아닙니다.
그럼 어떤 아이템으로 강의를 하신 거예요?
어, 리부케로 했어요, 가서. 어.
리부케로?
근데 리부케도 한국에서 판매되는 이런 디자인들이 있고, 제가 해외에 나갈 때는 이제 핀터레스트 같은 데서 좀 해외에는 어떤 문화가 있고 뭐 어떤 아이템이 먹힐까를 좀 미리 사례를 좀 찾아봤거든요.
네. 음.
그래서 요걸로 이제 수업을 만든 다음에 나간 거죠.
네. 그 책에 보면은 요것도 약간 피존 트리거 다음으로 좀 산뜻했는데 솔리드.
네.
솔리드 하면 뭐 제 나이 때는 <laughs> 지금 우리 대표님도 웃으시는데 그거밖에 생각 안 나거든요.
<laughs>
우리 또 솔리드 그룹. 이게 참 특이하더라고요. 네.
그것도 이제 제가 만든 건데
음, 요거 한번 설명 좀 해주세요. 여러분 책 안 보셔도 됩니다. 이거 여기 다 나와 있습니다. <laughs> 솔리드의 S는 뭔가요?
솔리드.
S.
네, structure입니다.
Structure.
브랜드의 기반을 다진다 해서 이제 structure로 했고, O는 opportunity, 기회를 창출한다.
음, 음. 네. 음.
그 다음에 L은 레버리지, 네, 확장하는 거.
레버리지. 음, 음.
그리고 I는 임팩트, 그리고 D, D는 dominate입니다. 네, 차별화 전략으로 이제 시장을 찾아가는 거죠.
Dominate. 나. 아. 그러면 S부터 D까지 어떤 형태로 적용했는지만 간단하게 좀 설명해 주시면, 저는 약간 기회를 찾는다, 브랜드 기반 다지는 게 어떻게 보면 약간 리부케를 약간 접목시킨 게 브랜드 기반 다지시는 것 같고.
네. 어, 그것도 맞죠, 그쵸.
네.
제가 여기 파트 중에 이제 독백하는 사장들이라고 이제 소제목을 달아놓은 게 있는데, 그냥 쉽게 말하면은 사장님들이 대부분 본인이 하고 싶은 얘기를 하잖아요.
네네. 음.
근데 그게 아니라 이제 내가 어떤 사람한테 팔지부터 좀 이제 선정을 하고 소비자 관점에서 이야기를 하라.
음.
그리고 시장 같은 거를 선정할 때에도 그냥 내가 막 나 저기가 좋아 하고 막 뛰어드는 게 아니라 실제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데이터 기반으로 또는 정확히 어떤 타겟을 공략한 어떤 시장에 들어갈 건지 이런 걸 좀 탄탄하게 다져야 된다는 내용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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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은 쓰는데 얼마나 걸리셨어요?
이 년 전부터 책을 너무 쓰고 싶어가지고 뭔가 수업을 할 때에도 내가 나중에 책을 쓰게 된다면 <laughs> 하면서 뭔가 마케팅을 알려줄 때도 마케팅이 사실 용어들이 되게 막연한 것도 많고 그냥 이렇게 저렇게 하라 그러면 뭔가 공식화된 게 없으니까 초보자분들이 받아들이기엔 좀 어려울 수 있잖아요.
네. 아. 그렇죠. 음. 음음. 네네.
그래서 뭔가 이거를 알려준다면 이런 식으로 알려주면 되지 않을까? 저 혼자 정리를 조금 조금씩 해왔었어요. 그게 이제 출간 계약을 하면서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쓰긴 했지만 집필 기간은 한 이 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런 것까지 다 하면.
아, 그러니까 생각보다 오래 걸렸다는 느낌은 드는데 그 꿈이 없었으면 사실 오래 걸리더라도 못하는 거잖아요.
음.
근데 처음에 그 책을 쓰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좀 막연하지 않으셨어요?
어, 되게 막연했고, 예, 왜냐하면은 뭐 제가 모든 원고를 다 써놨던 건 아니고 정말 작은 일부분만 혼자 이렇게 타이핑을 해놨던 거니까, 사실 출간 계약을 하고 나서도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작가님들이 너무 대단하다고 느낀 게 내 머릿속에 있는 거를 글로 풀어서 쓰는 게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쵸. 그쵸. 음. 네. 음.
그래서 요게 조금 저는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들으면서 느끼는 게 그래도 막연하지만 꿈을 가지고 있어야 그게 이제 실현까지 좀 발현이 되는구나라는 걸 좀 느끼는데, 대표님은 하고자 하는 게 되게 많으셨는데 그걸 하나씩 하나씩 이루었다는 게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네. 네. 올해 초에 사실 다 이제 이루고 너무 갑자기 생각지도 못하게 올해 다 잃어버려서 어, 이제 뭐 해야 되지? <laughs> 약간 이런 생각이 <laughs> 들었었어요.
아, 그래요?
어, 벌써 그럴 때가 아니긴 한데 그냥 이렇게 빨리 될지 몰랐어서.
네네네. 음, 다음 꿈은 뭐예요, 그러면?
다음 꿈은 이제 내년 목표를 좀 이제 설정해서 준비하려고 하고 있는데, 뭐 조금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려보면 정부 지원 사업을 일단 지원을 해서 리브켓 쪽으로 정부 지원 사업을 받고, 그리고 저는 좀 이제 아카데미 쪽으로 이제 그냥 지금은 제가 혼자 강의를 하고 있지만 그게 아니라 실제로 저한테 배운 분들이 또 강사로 데뷔할 수 있게, 그리고 또 전문적으로 강사들도 양성할 수 있게 이런 교육기관을 좀 체계적으로 만들고 싶어요.
음. 네. 음. 아. 음. 음. 음.
네.
거기에서 보람을 많이 느끼시는 것 같아요. 지금 얘기하시는 걸 들어보니까.
맞아요. 예, 예, 예.
어떨 때 가장 보람이 좀 크세요?
제 수강생님들이 이 수업을 듣고 진짜 막 삶이 바뀌는 경우가 있거든요.
음. 음.
그런 거 볼 때 이 일을 하길 정말 잘했다는 걸 좀 많이 느끼고, 또 제가 활동하는 거를 보면서 사실 제가 해외 워크샵 가고 책 쓰고 이런 것들이 이 리브켓 시장에 전례는 없던 일이에요.
음. 네.
사실 아무도 이런 걸 하는 사람이 없어요.
아.
그래서 제가 어떻게 보면 이 길을 만들고 있는 건데, 마침 또 수강생님들이 막 그런 길을 만들어서 고맙다고 한다거나 제가 하는 활동을 보고 뭐 좋은 영향을 받아서 그게 또 동력이 돼가지고 더 막 열심히 하고 뭔가 확장하려고 하고, 아, 이런 제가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구나라는 걸 느낄 때, 그럴 때 좀 큰 보람을 느끼죠.
네. 음. 음음. 그러면은 아마 이 영상을, 팟캐스트를 이제 보고 계신 분들, 듣고 계신 분들 중에서 아, 나도 지금 뭐 자영업을 하고 있는데 일 인 사업이나 뭐 개인 사업을 하고 있는데 나도 좀 교육 쪽으로 하고 싶은데 어떻게 방향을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꽤 많을 것 같거든요.
음. 네. 음. 음. 그러실 것 같아요.
그런 분들한테 좀 조언을 해줄 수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근데 일단은 교육이 안 맞을 수도 있어요.
음. 음.
남들 앞에 나서서 이렇게 누굴 가르치고, 그리고 내가 잘하는 거랑 다른 사람이 정말 이해하기 쉽게 알려주는 건 완전 다른 영역이거든요.
아, 다른 영역이.
저는 일단 원데이 클래스처럼 좀 작은 수업으로 먼저 시작을 한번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작은 수업으로.
예, 강사가 되고 싶으면. 그리고 강사는 강사 브랜딩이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얼굴 노출을 피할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브랜딩을 정말 잘하고 싶다면은.
잘생기고 예뻐야지만, 아, 그, 그런 의미는 아니고.
아니요, 아니요. <laughs> 그래서 그런 의미는 아니고 본인을 좀 드러내고 자신의 강점을 이렇게 어필할 수 있으려면 어쨌든 얼굴이 나와야 되잖아요.
음.
또 신뢰를 줘야 되니까.
음. 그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거부감이 또 일단 없어야 됩니다.
아, 제약사항이 꽤 많은데요?
네, 그래서 그렇죠. <laughs> 네.
이게 하고 싶은 의욕만 있어서는 되는 게 아니구나.
어, 그렇죠. 왜냐하면은 우리가 네이버에 뭐 수능 영어 이렇게만 검색해봐도 교재를 홍보하는 게 아니라 강사를 홍보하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강사가 어, 무조건 중요하거든요, 사실.
아, 그렇죠. 음, 강사도 어쨌든 퍼스널 브랜딩의 시대니까.
그래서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그건 어쩔 수 없어요. 요즘 시대가 그래가지고.
그 대표님도 어떻게 보면 책 쓴 것도 퍼스널 브랜딩 한 일환이라고 봐도 되잖아요, 그죠?
네. 어, 그, 뭐 그쵸. 그쵸. 아니라고 할 수 없죠.
이번에 그 쓰신 책 이름이 작은 공방 큰 비즈니스가 되다.
네.
저도 이제 읽어봤는데 쉽게 쓰셔가지고 긴 시간이 걸리진 않더라고요.
음. 네.
반권 정도 읽는데 한 몇 시간 안 걸렸던 것 같아요.
헉!
후루룩 읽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재밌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이 채널 보고 계시는 많은 자영업자분들한테 요즘 힘든 시기거든요.
네. 네.
좀 시야를 좀 넓혔으면 하는 마음에 저는 항상 많은 콘텐츠를 만들고 있는데 대표님이 또 눈에서 보는 조언하실 수 있는 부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너 진부하다고 하실 것 같은데.
아, <laughs> 또 성실 뭐 <laughs> 아, 성실.
<laughs> 아, 근데 사실 제가 성공한 게 그거라고 생각해서 저는 사실 저도 예전에는 그 다른 사람이 이제 잘하고 있는 걸 보면서 제가 사실 안 되는 이유를 찾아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저 사람은 저렇게 하니까 잘 될 수밖에 없지 하면서 합리화를 좀 많이 했었거든요.
네네네.
그리고 어차피 나는 뭐 예를 들어 요즘 유행하는 뭐 월천 이런 거 있잖아요.
아.
어차피 나는 그렇게 못 벌어 라는 프레임에 저를 가둬놨었어요.
음.
근데 그걸 깨고 나오는 게 좀 오래 걸리긴 했는데 근데 저도 아까 <laughs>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성실하고 꾸준한 거 외에는 재능이 없는 사람이라 그랬잖아요.
음. 네.
근데 사실 이 두 가지로 항상 뭔가 배우려고 하는 자세를 좀 놓지 않고 뭔가 그 결정에 있어서도 틀리더라도 일단 한번 해보자라는 자세를 버리지 않고 왔더니 이제 예전에는 막 다른 사람이 이렇게 만들어놨던 길을 좀 따라 걷기만 했거든요.
음. 음.
근데 지금은 그래도 내가 가고 싶은 길을 내가 좀 만들면서 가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좀 합니다.
음.
네.
그러니까 스스로 프레임 씌우는 걸 좀 없애는 게 가장 첫 번째 관건이겠네요.
네, 맞아요. 그 제가 수강생님들한테 제일 많이 하는 말이 제발 완벽하고 잘하려고 좀 하지 말아라고 하거든요.
음. 아, 되게 중요한 말이다.
네, 진짜 제발 막 이렇게 부탁을 하는데 이 완벽보다는 사실 완수가 중요한 거잖아요.
예.
일단 해보는 게 중요해서
맞아요. 준비 조준 발사가 아니고 발사.
<laughs> 일단 발사.
발사.
네, 발사해보고 이제 아 이거 아니네 하면 이제 그때 개선하면 되니까.
아, 예. 예. 맞아.
그래서 좀 완벽보다 완수 이 한 문장을 좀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아.
이거를 가슴에 좀 품고 좀 일단은 도전하면서 나아가다 보면은 저는 언젠가는 본인이 원하는 그런 목표하는 바를 뭐 백 퍼센트 다 이룰 수 있다 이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 다 이룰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음. 저도 좀 와닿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음.
그 말씀을 해주시니까.
음.
저도 지금 시도하지 못하고 있는 일들이 좀 산재해 있거든요. 좀 더 완벽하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시작을 못했는데 저도 지금 책을 쓰고 있는데 마무리가 잘 안 됩니다.
<laughs> 네. 언제 나오시나요?
십일월까지 마무리하기로 했는데 <laughs> 같은 출판사인데 예, 쉽지가 않네요.
<laughs> 아 진짜.
예, 두 번째 책을 쓸 때는 한 두 달 만에 썼는데 그때는 지금 세 번째, 이, 이제 쓰면 네 번째 책인데 선인세를 많이 받으면 빨리 쓰게 돼 있어요.
네. <gasps> 지금 몇 번째 책이신 거예요? 아. <gasps>
아, 그거는 사람이 심리적으로 그렇더라고요.
<laughs> 아 진짜요? <laughs>
선인세를 많이 받으면은 후다닥 쓰게 되더라고요.
네.
빨리 보내야 되니까.
네.
사람이 어떤 그런 환경에 자기를 놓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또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저도 깊이 공감하는 바입니다.
네. 맞아요. 네.
알겠습니다. 오늘 좀 바쁘신데도 이렇게 멀리 오는데 불편하진 않으셨어요?
네. 네, 택시 타고 편하게 왔습니다.
아, 예.
<laughs> 네.
어쨌든 오늘 풀메로 오셔가지고 또 아주 이 포케이에 아주 잘 맞게끔 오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 자영업자분들이 도움이 좀 됐을 것 같아요.
<laughs>
지금 힘들어하신 분들 많은데 또 대표님 같은 사례들을 보면서 책도 읽으면서 희망을 좀 키워가면 좋겠습니다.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네, 너무 즐거웠습니다.
와주셔서 네, 저도 즐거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조심히 잘 살펴가세요. 고맙습니다. 네.